안녕하십니까. 팔칠연구소 방송 묵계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정확한 원인 파악을 통해 우울증을 치료한 사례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현대인들에게 점점 늘어나는 증상 중의 하나가 바로 우울증입니다. 그만큼 스트레스가 많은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반복되는 강한 스트레스를 받으면 정신적 저항력이 약해지면서 점차 삶의 의욕을 잃게 됩니다. 그로 인해 무기력이나 허망함과 함께 우울감이 부수적으로 뒤를 따릅니다. 더 심해지면 절망감으로 이어져 한 개인의 삶 자체를 파괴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심한 우울증을 겪어본 사람들의 경험 사례를 들어보면 어둠 속에서 발목이 사슬에 묶인 채 가슴에 거대한 쇳덩어리를 매달고 공포에 떨고 있는 기분이었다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 고통이 얼마나 클지 일부나마 짐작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혹자는 우울증을 마음의 감기라고도 합니다. 누구나 걸릴 수 있는 병이라는 뜻이겠죠. 하지만 체질학적 관점에서는 똑같은 상황에서도 사람마다 우울증이 걸리는 정도가 동일하지 않습니다. 제 경험상으로도 확실히 우울증이 잘 걸리는 체질이 있더군요. 잘 걸리는 정도가 아니라 우울증 환자의 절대 다수가 이 체질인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로 폐가 약한 체질입니다. 우울함과 비슷한 감정인 슬픔은 폐에서 나오는 감정입니다. 그래서 폐가 체질적으로 약하면 별것 아닌 일에도 쉽게 슬픔에 사로잡히고 맙니다. 반면 폐가 선천적으로 튼튼한 사람들은 슬픈 경험을 해도 웬만하면 툴툴 털어버리고 새롭게 시작합니다. 이처럼 체질에 따라 느끼는 감정 상태가 동일하지 않습니다. 다만 폐가 체질적으로 약하다는 것은 현재 본인의 폐와 기관지 상태와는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덤프트럭도 고장이 나지 않습니까? 하지만 고장이 나도 마력만큼 여전히 셉니다. 혹시라도 현재 뜀뛰기를 잘 못한다고 폐와 기관지에 만성적인 증상이 있다고, 또 늘 목이 안 좋다고 폐가 약한 체질이라고 생각하지는 마십시오. 폐가 튼튼한 체질도 방금과 같은 어떤 폐의 어떤 병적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병든 덤프트럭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확한 체질 진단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폐가 약한 것도 우울증과 관계가 있지만 음적인 체질이라는 것도 일정 부분 영향을 끼칩니다. 음적인 성향이 강하면 상대적으로 슬픔과 우울함에 쉽게 빠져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분노가 발산적이라면 슬픔은 수렴적 감정입니다. 또한 발산은 양적이고 수렴은 음적 성질에 해당합니다. 그렇다면 음적 체질은 정신적 충격과 스트레스를 밖으로 발산하는 능력이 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으로만 수렴하고 가두어 두다가 보면 어느 순간 음적 감정인 슬픔에 쉽게 사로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폐가 약한 체질 중에서도 비위 기능까지 약한 체질에서 우울증이 상대적으로 더 많이 나타납니다. 그것은 비위 기능이 생각을 주관하기 때문입니다. 즉 생각하면 할수록 더욱더 슬퍼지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간이 약한 체질이 비위 기능까지 약하면 생각할수록 분노와 짜증이 더 쉽게 터져나오는 것과 유사합니다. 어느 날 지인의 한 여자분을 모시고 왔습니다. 현재 우울증약과 함께 불면증약까지 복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확인을 해보니 몸 상태가 말이 아니었습니다. 우울증이 심해지면서 약 복용량도 점점 늘어나고 있고 후유증으로 낮에도 정신이 맑지 못하고 몽롱하다고 했습니다. 게다가 소화기능, 즉 비위 기능까지 약한 분이었습니다. 젊은 시절 참으로 아름다웠을 법한데 오랜 병고로 인한 시름의 흔적이 여기저기 묻어있더군요. 거의 자포자기 상태인 그분에게 지인이 속는 셈 치고 저를 한번 만나보자고 제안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별 기대는 하지 않고 찾아온 듯 했습니다. 당연합니다. 제야의 이름 없는 사람에게 믿음이 갈 리야 없겠지요. 처음 그분을 보는 순간 병의 원인이 된 음양과 장부의 상태가 딱 보이더군요. 물론 점쟁이가 아니니 우울증을 초래한 개인적 환경은 알 수가 없겠지, 없겠지만요. 간단하게 확인을 해본 후에 그분의 성격과 음식 반응, 현재 몸의 증상 등을 추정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매우 놀라는 눈치였습니다. 본인도 헷갈리는 자신의 모습을 어떻게 그렇게 족집게처럼 맞출 수가 있는다는 거였죠. 아무래도 대구 달성군 앞에 돗자리를 깔고 점쟁이로 나서야겠다고 하더군요. 저는 관상을 볼 줄 모릅니다. 배운 적도 없습니다. 다만 정확한 음양과 팔체질의 원리를 바탕으로 체질만 완벽히 찾아낼 수 있다면 누구나 가능한 일입니다. 졸지에 계룡산에서 내려온 용한 도사가 되고 말았습니다. 뜸자리를 몇 군데 잡아주고 체질 음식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드렸습니다. 때마침 저녁 식사 시간이 되었고 또 같이 먹자고 하기에 이분의 몸 상태를 고려해서 밥 대신에 통닭집으로 가자고 했습니다.
속이 매우 냉한 상태여서 열을 낼 수 있는 닭이 괜찮을 듯 했습니다. 체질적으로 잘 맞기도 하고요. 소화가 잘 되지 않는다는 말을 듣고 저희 비장의 무기인 좁쌀을 꺼내어 손가락 몇 곳에 사암침과 팔체집을, 사암침과 팔체질침을 어, 합친 그런 침을 붙여드렸습니다. 닭고기가 나왔기에 소주를 주문해 한 잔 권했습니다. 닭은 맥주와 궁합이 잘 맞지만 이날만큼은 소주를 주문했습니다. 이분에게 체질도 그렇고 현재 몸도 모두 냉하니 술과 안주 모두 양적인 것을 선택했습니다. 어, 아니, 아픈 사람에게 무슨 술이냐 라는 반응을 보이더군요. 뭐 슬픔과 스트레스가 많은 그녀에게는 발산적이고 신진대사를 촉진하며 긴장의 끈을 풀어주는 소주 한두 잔은 오히려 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시간 동안 그 지인과 함께 모든 개인기와 알고 있는 기억을 총동원해서 개그를 했습니다. 그분의 말씀이 몇 년 만에 이렇게 웃어본 것은 처음이라고 하더군요. 슬픔을 날려버리는 데는 웃음보다 더 좋은 약이 없습니다. 슬픔은 오행상 금에, 그리고 웃음은 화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오행의 상극 원리에 의하면 화는 금을 제압할 수 있으니, 즉 화극금입니다. 웃음 치료가 가능한 것이죠. 참고로 이에 관한 내용은 팔체질나라 침법 강의에서 제공하는 동영상에 상세하게 언급되어 있습니다. 혹시 부부싸움으로 배우자가 슬픔에 빠져 있다면 이 방법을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효과 매우 좋습니다. 이렇게 모든 능력, 모든 능력과 음식을 총동원한 후에 식당을 나섰는데 그분이 너무 이상하다고 하더군요. 저를 찾아오기 전까지 꽉 막혔던 가슴과 속이 확 뚫린 느낌이라고 했습니다. 모든 것이 팔체질과 음양오행의 원리를 일깨워주신 선조들과 동양의학계 선배님들의 공입니다. 끝으로 몇 가지 당부를 드렸습니다. 무극보양뜸과 체질식을 권했습니다. 무극보양뜸이 어렵다면 수지뜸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슬픈 내용의 책과 영상물은 절대로 보지 말 것이며 대신 개콘이나 웃찾사와 같은 코미디물을 보면서 신나게 웃어보라고 했습니다. 또한 가급적 실내에만 머무르지 말고 자주 밖으로 나가 태양빛을 많이 쬐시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한 달쯤 지났을까 우울증약과 불면증약을 끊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참으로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완치라고 할 수는 없겠지요.
그 모든 정서적인 문제는 환자를 둘러싼 환경에서 비롯됩니다. 본인의 삶과 주변 여건이 바뀌지 않는 한 우울증은 또다시 재발될 수 있습니다. 요법은 요법일 뿐입니다. 저는 도움을 드릴 수 있을 뿐 치료는 결국 제가 아닌 본인이 하는 것이니까요. 정리하면 우울증도 치료 가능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팔칠연구소 방송 묵계 이상훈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